자, 덕소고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뭐냐 영상으로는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내용 잘 들으시고 수업 시간에 친구들한테 잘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체온 조절입니다. 여러분들 체온 조절을 조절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몸에서 열을 생성하는 열 발생량과 만든 열을 외부로 내보내는 열 발산량이 있습니다. 발음이 되게 유사하죠? 이 열 발생량과 열 발산량을 조절하면서 몸의 체온 조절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열 발생량과 열 발산량을 조절하는 방법 또한 마찬가지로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호르몬이고요. 두 번째는 신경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이 호르몬과 신경이 우리 몸에서 열 발생량과 열 발산량을 어떤 식으로 조절해서 체온을 높이거나 낮추게 되는지, 낮추게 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체온이 낮은 거를 가정해서 한번 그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온이 낮으면 열 발생량과 발산량 어떻게 조절해야 될까요? 당연히 지금 너무 추우니까 열을 만들어내는 열 발생량은 많이 만들어야겠죠. 추우니까 열을 많이 만들어야겠죠. 하지만 이 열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열 발산량은 지금 추워 죽겠는데 기껏 만든 열을 막 내보내면 안 되겠죠. 열 발산량은 낮추는 방식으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거를 어떻게 조절할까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만약에 추워서 저온 자극이 우리 몸에 들어왔다고 칩시다. 너무 춥죠? 여러 가지 기관이 이걸 느낄 텐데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기관은 항상성 조절의 최고 중추인 간뇌입니다. 간뇌 중에서도 이 호르몬과 신경을 조절하는 시상하부가 이 자극에 반응해서 명령을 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부터 볼게요. 자, 추울 때 가장 먼저 만들 호르몬이 뭐냐면요, 티록신입니다. 자, 앞에서 다른 친구들은 배웠지만 티록신의 역할을 한번 볼까요? 티록신의 역할은 뭐냐면은 우리 몸에서 세포호흡을 굉장히 빠르게 촉진시켜줍니다. 세포호흡 결과 다양한 물질이 생성되지만 여기서 필요한 열도 만들게 되죠. 지금 너무 추우니까 세포호흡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열을 많이 만들려는 목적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티록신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티록신이 만드는 곳이 어디냐면은 우리 목에 있는 내분비샘인 갑상샘입니다. 갑상샘이 알아서 티록신을 만들까요? 그렇진 않아요. 갑상샘은 다른 녀석의 명령을 듣고서 얘를 만들지 말지를 정하는데 갑상샘의 명령을 내리는 녀석이 누구냐면은 뇌하수체 전엽입니다.
이 뇌하수체 전엽은 갑상샘을 자극하면서 야, 지금 추우니까 티록신 좀 많이 만들어줘 라는 명령을 내리게 돼요. 자, 그럼 뇌하수체 전엽은 갑상샘한테 어떤 방식으로 명령을 내릴까요? 입이 있어서 말을 할 수는 없겠죠? 갑상샘, 아, 갑상샘입니다. 뇌하수체 전엽도 갑상샘한테 호르몬을 통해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호르몬을 뭐라고 하냐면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에요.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이라는 뜻이죠. 너무나 단순하죠? 근데 영어 이름도 알아야 됩니다. 한국 이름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지만 영어로 바꾸면 갑상샘을 영어로 우리가 T로 해서 T, T, 자극하다는 영어로 S거든요. S, S, 호르몬은 당연히 H겠죠? 그 호르몬을 티에스에이치라 부릅니다. 한국말로 바꾸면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라는 뜻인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뇌하수체 전엽은 지가 알아서 갑상샘을 자극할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아까 느낀 거는 시상하부였죠? 뇌하수체 전엽은 시상하부 밑에 달린 부분이거든요. 뇌하수체 전엽도 시상하부의 명령을 받아서 이런 호르몬을 만들게 됩니다. 그럼 뇌하수체, 그럼 시상하부도 뇌하수체 전엽한테 야, 갑상샘 자극 호르몬 좀 만들어봐 라는 명령 내려겠죠? 어떻게 명령 내릴까요? 이번에도 호르몬을 통해 명령을 내립니다. 이 호르몬의 이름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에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하라는 호르몬인 거죠. 마찬가지로 영어 이름 알아야 돼요. 갑상샘 자극 호르몬 뭐였죠? 티에스에이치. 앞글자 세면 T죠? T. 방출하다는 영어로 R이에요. 호르몬은 H입니다. 이걸 우리가 티알에이치라 불러요. 한국 이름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뜻인 거죠. 갑상샘 자극 호르몬 좀 방출해 라고 명령 내리면 어? 알겠습니다 하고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하는 거죠. 근데 얘 역할이 뭐였죠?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이었죠? 그럼 갑상샘은 자극을 받아가지고 티록신을 많이 많이 만들게 되고, 이 나온 티록신이 표적기관, 주로 간이나 근육인데 도착해서 세포호흡을 많이 많이 해가지고 그 결과 열이 자꾸자꾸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경로는 신경입니다. 이 시상하부는 요거 하나만으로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진 않아요. 어떤 방식이냐? 신경을 통해서 조절합니다. 자, 신경할 때 추울 때 일을 하는 신경은 우리가 교감과 부교감 배웠죠? 추울 때 일을 하는 신경은 교감신경입니다. 교감신경. 교감신경이 두 곳을 자극하게 되는데 첫 번째 자극하는 곳은 부신 속질이에요. 부신 겉가 있고 속이 있거든요. 속을 자극합니다. 부신 속을 자극하게 되면은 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을 많이 분비하는데, 에피네프린은 옛날 말로 치면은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역할이 뭐냐면은 우리 몸에 혈당량도 증가시키고 혈압도 증가시키고, 쉽게 말해서 몸에 양분을, 피에 양분을 많이 공급해서 빨리빨리 돌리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될까요? 티록신이 아무리 세포호흡을 많이 많이 하고 싶어도 그 재료인 포도당이 없다면 세포가 제대로 세포호흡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이 같이 나와서 몸에 피에 양분을 많이 많이 공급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급된 양분을 통해서 세포호흡을 많이 하는 거죠. 이렇듯 우리가 분비된 티록신과 에피네프린 이 두 개의 호르몬의 작용을 통해서 우리의 목적인 열 발생량을 늘립니다. 열을 많이 만들어내는 거죠. 지금 추우니까. 덥습니다, 선생님. 너무 덥네요. 여름이라서. 선생님 몸에는 이게 작용이 안 되고 있어요. 더워가지고. 음. 자, 마지막으로 시상하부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요, 교감신경이 우리 피부 모세혈관에도 작용을 해요. 피부 모세혈관에 작용해서 말 그대로 피부 표면에 있는 모세혈관입니다. 얘를 뭐 하냐면요, 얘를 추우니까 수축시킵니다. 수축. 모세혈관이 수축하면 피가 많이 지나갈까요? 적게 지나갈까요? 당연히 길이 좁아지니까 적게 지나가겠죠. 왜 표면에 지나는 혈류량을 감소시킬까요? 이 표면은 외부 공기와 많이 맞닿은 곳이죠? 지금 외부 공기가 너무 차가워요. 자꾸 나 열을 뺏어가려고 그래요. 근데 이 표면에 만약에 혈액이 많이 흐르면은 이 혈액에는 열을 많이 많이 외부에 뺏기겠죠. 외부에 뺏기는 열을 좀 감소시키려고 표면에 흐르는 모세혈관을 그냥 수축해가지고 혈류량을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추울 때 느끼는 게 얼굴이 창백해진다 표현하죠. 얼굴이 창백해진 이유는 이 표면에 있는 모세혈관이 수축해서 피가 잘 안 지나가니까 얼굴이 창백해지는 거예요. 추울 때부터 그렇게 되죠. 창백해지고, 그 동상 걸리면 피부가 썩는다 그러죠. 동상 걸리면 점점점 표면에 이 끝부분에 흐르는 혈류량이 감소하니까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서 피부가 괴사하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어쨌든간 피부의 모세혈관을 수축시켜서 우리가 뺏기는 열, 뭐라고 표현했었죠? 열 발산량을, 열 발산량을 감소시키게 돼요. 이렇듯 저온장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호르몬 작용을 통해서 열을 많이 만들고 모세혈관을 수축시켜서 뺏기는 열은 줄이는 작용, 요 작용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우리 몸의 체온이 증가하게 됩니다. 왜 증가시키죠? 지금 체온이 낮기 때문에.
아시겠죠? 잘 정리해 두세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자, 그럼 체온을 우리가 영원히 증가시킬 수는 없겠죠. 내가 체온이 떨어졌어. 이 작용 통해서 체온을 다시 높입니다. 정상이 됐어요. 근데 계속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사십 도 계속 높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체온이 정상 수치에 도달하면은 이 정상 수치에 도달한 요 결과물이 이 자극이 되는 이 원인을 억제하게 됩니다. 야, 이제 정상이야. 그만 좀 높여. 그만해. 나 정상이니까. 이렇게 억제시키게 되는 거죠. 이러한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생겼는데 이 결과가 다시 원인을 억제하고 있죠? 아마 다음 친구한테 배울 텐데 이렇게 결과가 원인을 다시 억제하는 이 작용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 음성 피드백이라고 해요. 음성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몸에서 체온량을 조절하게 돼요. 근데 항상 춥기만 할까요? 뭐도 있죠? 더울 때도 있죠? 만약 체온이 오르면 어떻게 할까요? 체온이 오르는 것은 여러분들 너무나 다행히도 이거와 정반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온이 올라가면은 체온을 낮춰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것이 아니고 아니고 저온 자극일 때 발생하는 이런 역할들을 발생하는 것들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체온이 낮을 때, 저온 자극일 때는 티알에이치도 증가, 티에스에이치 증가, 티록신 증가되게 되죠? 근데 체온이 높으면은 티알에이치 감소, 티에스에이치 감소, 티록신 감소입니다. 체온이 높을 때는 교감신경 통해서 부신 속질에서 에피네프린을 자꾸 증가시키죠? 체온이 높으면은 이 작용도 억제하는 방식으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실 때 저온 자극 세트로 한번 외우신 다음에 고온 자극, 체온 높을 때는 이거에 반대 작용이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문제 푸실 때 큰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저온 자극을 하나 세트로 보시고요. 고온 자극은 반대 작용으로 설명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 단, 어, 얘도 마찬가지죠. 모세혈관 이때는 확장이에요. 그래서 표면에 모세혈관이 확장되면 피가 많이 흐르겠죠? 그러니까 더울 때는 얼굴이 벌게지는 거예요. 혈류량이 많이 흐르니까. 그걸 통해서 열을 많이 내보내고, 열은 적게 만들고 만, 내보낸 열을 늘리는 방식으로 완전 반대 작용인 거죠. 아시겠죠? 자, 이 체온작용 중요한 거니까 친구들한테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 마칠게요.